오늘은 사무엘하 십삼 장으로 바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다윗 왕가에서 벌어진 어, 참 안타까운 비극이죠. 암논과 다말 그리고 압살롬의 이야기입니다.
네, 이 이야기는 그냥 왕족 스캔들 뭐 이런 차원을 넘어서는 것 같아요. 통제되지 않은 욕망이 어떻게 비극을 낳고 또 정의가 부재할 때 어떤 파멸적인 결과로 이어지는지 그 과정을 정말 적나라하게 보여주거든요.
맞아요. 그 시작이 다윗의 맏아들 암논이잖아요. 이복 누이인 다말을 향한 잘못된 마음. 이게 어찌나 심했는지 뭐 상사병이 날 정도였다고 하니까요.
네, 근데 여기서 암논 혼자만의 문제는 아니었어요. 그의 친구 요나답, 성경이 심히 간교하다고 표현하는 인물이 등장하죠.
아, 요나답. 그가 꾀를 내죠.
그렇죠. 그냥 친구가 아니라 암논의 그 잘못된 욕망을 부추기고 심지어 구체적인 방법까지 알려줍니다. 병든 척 누워서 다말을 부르라는, 뭐랄까 거의 범죄 설계를 해준 셈이에요.
그 간교한 조언을 암논이 그대로 따르고요. 다윗 왕은 또 아들이 아프다니까 아무 의심 없이 다말을 보내잖아요.
네, 아버지는 아들 걱정하는 마음에 다말은 또 오빠를 위하는 마음에 정성껏 음식을 만들어 가고요.
하지만 그곳에서 끔찍한 일이 벌어지죠. 암논이 주변 사람들을 다 내보내고
결국 힘으로 다말을 범하고 맙니다.
다말이 정말 간절하게 거부하고 호소하는데도 말이죠. 이게 이스라엘에서 있을 수 없는 악행이라고 자신과 암논 모두에게 닥칠 수치를 경고하는데도요.
네, 심지어 정식으로 아버지께 청하면 허락하실 수도 있다고 그렇게까지 말하는데 암논은 전혀 듣지 않죠. 그냥 자기 욕망만 채우는 거예요.
근데 정말 충격적인 건 그 다음이에요. 범행 직후에 암논의 마음이 완전히 돌변해서 다말을 격렬하게 미워하기 시작했다는 거.
맞아요. 성경 표현 그대로 전에 사랑하던 사랑보다 미워하는 미움이 더 크다. 아, 정말 섬뜩한 구절이죠.
그러면서 당장 일어나 가라고 소리치고 쫓아내버리잖아요.
음, 다말의 심정이 어땠을까요? 채색옷, 그러니까 공주의 신분을 나타내는 그 옷을 찢고 재를 뿌리면서 울부짖는데 당시 처녀 공주가 입던 옷을 찢는다는 건 정말 극도의 수치와 절망을 표현하는 거거든요. 모든 것이 망가졌다는 의미죠.
이 처참한 모습을 친오빠인 압살롬이 보게 됩니다. 그리고 바로 무슨 일이 있었는지 알아채죠.
네, 압살롬은 일단 동생에게는 어, 침착하라고, 일단 조용히 있으라고 말하지만 속으로는 암논에 대한 깊은 증오를 품게 돼요.
여기서 또 중요한 인물이 다윗 왕인데요. 이 모든 일을 듣고 심히 노했다고는 하는데
그렇죠. 분노는 했어요. 근데 그걸로 끝이었죠. 아무런 처벌도 내리지 않았습니다.
이게 참 맏아들이라서 그랬는지 아니면 뭐 다른 정치적인 이유가 있었는지 모르겠지만 왕으로서 정의를 세우지 않은 이 침묵이 결국 더 큰 문제를 낳게 돼요.
맞아요. 압살롬 입장에서는 공적인 정의는 없다. 내가 직접 해결해야 한다. 이런 생각을 하게 만들었을 수도 있겠네요.
네, 충분히 그럴 수 있죠. 그리고 결국 이 년이라는 시간이 흐릅니다.
이 년 동안 압살롬은 그 분노를 삭이지 않고 복수를 계획했던 거죠. 양털 깎는 축제를 이용해서요.
네, 모든 왕자들을 초대하는데 특히 암논은 꼭 참석하게 해달라고 아버지 다윗왕에게 간청하죠.
치밀하게 준비한 거예요.
그리고 축제가 한창일 때 미리 지시해둔 대로 종들을 시켜서
술에 취해 마음이 즐거워진 암논을 살해합니다. 이건 정말 계획된 복수였죠. 음. 왕자들이 다 혼비백산해서 도망치고 예루살렘에는 처음에 압살롬이 왕자들을 다 죽였더라 이런 잘못된 소문이 퍼지잖아요.
네, 그래서 다윗이 옷을 찢고 땅에 엎드려 통곡하죠. 또 한 번의 비극 앞에서요.
그때 또 누가 나타나죠? 바로 요나답이에요.
아, 맞아요. 또 요나답이 등장해서 정확한 정보를 전해요. 죽은 건 암논뿐이고 이건 다말 사건 때부터 압살롬이 계획했던 일이라고. 참 아이러니하죠. 암논의 범죄를 사실상 도왔던 인물이 이제 그 결과를 가장 정확하게 파악하고 전달하고 있으니 말이에요.
그러는 동안 압살롬은 이미 그술 땅으로 도망쳤고요. 거기서 삼 년 동안 망명 생활을 하게 됩니다.
네. 다윗은 이제 암논을 잃은 슬픔에 더해서 도망간 압살롬을 향한 그리움까지 복잡한 심경에 놓이게 되죠. 시간이 지나면서 암논의 죽음에 대한 슬픔은 조금씩 위로를 받았지만 압살롬에 대한 마음은 오히려 더 간절해졌다고 기록되어 있어요.
이렇게 사무엘하 십삼 장은 한 사람의 통제되지 않은 욕망이 어떻게 시작해서 가족과 공동체의 침묵과 방관 속에서 자라나고 결국 끔찍한 복수와 또 다른 비극으로 이어지는지 그 연쇄 과정을 보여주는 것 같아요.
맞습니다. 암논의 죄, 다윗의 침묵, 그리고 압살롬의 복수. 이 세 가지 요소가 얽히면서 결국 왕가 전체를 뒤흔드는 파국으로 치닫게 된 거죠.
여기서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볼 점은 이거 아닐까요? 만약에 다윗 왕이 처음 암논의 죄를 알았을 때 분노만 할 게 아니라 공정하게 그 죄를 다스렸다면 그 이후의 역사는 좀 달라지지 않았을까 하는 점이요.
네, 충분히 그럴 수 있죠. 정의가 제때 세워지지 않았을 때 그 책임과 대가는 결국 공동체 전체가 더 큰 고통으로 치르게 된다는 것을 보여주는 건 아닐까 그런 생각도 들고요. 이 복잡하게 얽힌 이야기 속 인물들의 선택과 그 결과를 보시면서 당신은 어떤 생각을 하시는지 한번 깊이 곱씹어 볼 만한 이야기인 것 같습니다.